말하지 마.
그러니까 그 전에 전처럼 착한 사람일 줄 알았어요. <laughs> 그 전에 내가 알던 조은지를 계속 볼 줄 알았더니 갑자기 사람이
또 참, 아, 이런 제작사 대표님이 계실까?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참.
이런 헤드라인도 써야 돼. 이런 제작사 대표 없어.
아, 그렇게 본인의 입으로 얘기하죠. 나
무지성 씨를 보게 됐는데 연기를 오디션을 온 사람처럼 안 했어요.
또 굉장히 평범하진 않지만은 그들의 감정 역시 보편적인 어떤 감정과 다를 게 없다라는 어떤 메시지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마음의 어떤 모양에 따라 싫고 좋음은 있을 수 있죠. 네.
어쨌든 우리는 상업 영화를 하니까 좀 더 센 설정, 조금 더 과격한 거. 물론 저도 그런 걸 만들었었고 많이 찌르고 많이 패고 막 다 했지만 조금 더 그러니까 다양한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130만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러니까 100만 명 동원하시고 30만 명 동원하시면 일단 저희 영화 네 많이 동원해 보십시오. 저는 개봉을 할 때마다 개봉을 하잖아요. 그러면 몸에서 뭐가 이렇게 큰 게 확 빠져나가요. 개봉하는 순간. 그리고 항상 뭐 짧게는 한 달, 길게는 3개월 정도 이렇게 우울과 바닥과 혼란기를 거쳐요.
대표님이 먼저 이제 그 시나리오를 기획하시고 그리고 저를 선택해 주시고 저한테 이 작품을 맡겨주시면서 처음에는 딱 둘이었거든요. 네. 그때의 기억을 좀 회상해 보면 지금 마음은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굉장히 의지를 하고 있어요. 왠지 하루에 한두 번은 통화를 해야지, 예, 마음의 <laughs> 안심이 되는.
전화가 딱 오잖아요. 네. 여보세요 받으면 어느 날은 나 꿈 꿨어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어느 날은 어떡할까 이러면서 시작하고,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오후 4시가 넘었는데 이제 내가 불안해지는 거지. 전화했잖아. 그냥 전화를 해. 왜 오늘은 안 해? 막 이러고 전화하고.
저는 출연제인 줄 알았어요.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게 정원이었어요. 제 나이 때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처음에 전화가 오셔서 내가 왜 전화했게 라고 얘기를 하셨고 <laughs> 아, 그 시나리오 봤냐 라고 얘기해서 네. 그래서 저 출연제의 아니에요? 라고 했더니 한 몇 초간에 막아 있다가 <laughs> 아닌데? 라고 얘기하시고 연출 제의를 하고 싶어서 라고 말씀하셔서 그때 당황했어요, 사실.
아닌데? 연출인데?
각색을 해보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이제 대표님을 만나게 된 거죠. 네.
혹시 정원이 막 연습하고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야? 혹시?
아이, 그런 건 아니었다, 진짜.
그치? 아니었어?
네.
생긴 건 느와르인데 어쩜 이렇게 멜로적이니?
그러니까 그 전에부터 이제 알던 사이니까 감독을 하게 되면 이럴 줄은 몰랐죠.
말하지 마.
전처럼 착한 사람일 줄 알았어요. <laughs> 그 전에 내가 알던 조은지를 계속 볼 줄 알았더니 갑자기 사람이
아니, 제가 많이 괴롭혔어요. 그러니까 제 욕심이 너무 커서. 근데 진짜 너무 고마웠던 건 뭐냐면 현장에서는 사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욕심이 대표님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고 짐이라고는 생각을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저 자신한테 포커스가 돼 있어서. 근데 돌이켜보면은 너무 고마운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후반 작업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존중받았다 나 라는 생각도 들고 좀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참, 아, 이런 제작사 대표님이 계실까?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참.
이런 걸 헤드라인으로 써야 돼. 이런 제작사 대표 없어. 막 이런 거.
그렇게 본인의 입으로 얘기해줘. 나 잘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이렇습니다.
너무 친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조은지 감독 자체가 욕심이 되게 많은 사람인데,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선한 욕심이라 그래야 되나요?
잘 해내고 싶.
예, 예. 그러니까 막 개인의 영달이나 탐욕이 아니라 굉장히 선한 사람이에요. 지나가다가 운전 못한 사람 있으면 가서 막 길 알려주고 막 이래요.
아니, 아줌마여서 그래요.
모르는 사람한테. 진짜 얼마나 황당한지 아세요? 하지만 그쪽 많이 이쪽 남아서 일로 막 모르는 사람한테 그런 되게 근데 그런 분인데 어쨌든 되게 이제 선한 마음으로 욕심을 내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희 배우분들도 이 선함이 이렇게 전해지는 것 같아요.
아니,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 아, 무서워.
그러니까 제 진심으로 막 뭘 해주려고 하고 저희 너무 재밌어요.
너무 감사하죠. 진짜 제가 사실 조금 너무 걱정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막 이렇게 등도 쳐주고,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제가 불안해하면은 그 영향이 계속 끼치니까는 제가 더 확신이 있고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배우분들이 훨씬 더 저 치어업 해주고 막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너무 고맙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평생 몰라도 돼요.
감독님이 이제 류승룡 배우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도 승용 선배하고 두 작품 정도를 했었고 감독님도 워낙 잘 알고, 근데 감독님 류승룡 배우를 얘기했을 때 전 당연히 류승룡 배우라고 생각하면서 언제부턴가 우리 둘은 그냥 류승룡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처음부터 류승룡 배우라고 우리끼리 하고 있었던 거죠.
일단은 시나리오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 하셨고요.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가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다짜고짜 잘해보자 라는 <laughs> 말씀을 하셔서 그때 감정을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왜 글이 안 되는지 아세요?
아, 글 안 돼요?
제 작품 보셨어요?
아니.
무진성 배우는 저희가 <clears throat> 감독님하고 이제 이 작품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희 갖고 있는 유지는 건강했으면 좋겠다. 웃는 게 건강한 느낌이었으면 좋겠고 막 주눅 들거나 슬프거나 그런 거 없이 당당했으면 좋겠다. 다들 되게 좋으신 분 많이 만났는데 뭔가 우리가 원하는 하나씩이 살짝 살짝 아쉽다. 한 명만 더 볼까? 좀 이렇게 하다가 거의 이제 끝부분에 진성 씨를 보게 됐는데, 무진성 씨를 보게 됐는데 연기를 오디션을 온 사람처럼 안 했어요.
자리는 의자가 분명인데 그 의자에서 일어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연기를 하는데 그 모습에 처음 놀랐고요.
둘이 보고 있다가 쟤 뭐야? 이러면서 둘이 봤었어요.
그래서 오디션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무진성 씨를 다시 불렀죠. 다른 대사를 한 번 더 부탁을 드렸고 그때 아, 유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꼬여버린 우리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냥 전체적인 것 같아요. 특별한 어떤 에피소드보다는. 그리고 그 감정선 자체가 저희가 이제 인물의 어떤 관계나 아니면은 캐릭터 설정 자체가 자칫 잘못하면 관객분들한테는 좀 그 감정이 와닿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코미디라는 어떤 장르로 좀 친근감 있게 이제 표현했을 때 관객분들이 더 쉽게 뭔가 이해하지 않을까? 그리고 결국에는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도 더 공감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대사 같은 경우도 뉘앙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느낌표가 하나 있고 아니면 점세기가 있듯이 그런 뉘앙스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선을 넘는 아슬아슬한 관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일단 다양한 어떤 관계 안에 살고 있는 시련, 그리고 상처, 이런 부분들이 우리한테 어떤 방식으로 극복이 되고 성장하는지에 대한 것들이 많이 공감이 돼주셨으면 좋겠고, 또 굉장히 평범하진 않지만은 그들의 감정 역시 보편적인 어떤 감정과 다를 게 없다라는 어떤 메시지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마음의 어떤 모양에 따라 싫고 좋음은 있을 수 있죠. 네.
저는 그러니까 문화 콘텐츠의 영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이쪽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우리가 만들어내는 콘텐츠들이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과 다음 세대한테 되게 순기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상업 영화를 하니까 그 안에서 좀 더 센 설정, 뭐 조금 더 과격한 거, 막 이렇게 가는 게, 물론 저도 그런 걸 만들었었고 많이 찌르고 많이 패고 막 다 했지만, 근데 조금 더 그러니까 다양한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그 다양한 영화가 잘 돼서 이제 사람들이 볼 때 그래, 한국 영화 이렇게 다양해, 이런 영화도 만들어도 돼, 그럼 우리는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해볼까? 이런 이제 용기와 시도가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았어요.
아주 버라이어티하죠? 1도.
우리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조금 전에 여기 나오기 전에 저기서 둘이 얘기했는데 이거 진짜 솔직하게 해요. BP만 넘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투자를 해주시고 막 이런 분 누구도 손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고, 감독님이 이런 표현을 썼지.
네.
난 정말 폐를 안 끼쳤으면 좋겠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그 마음이에요. 지금 저희가 예산이 크지가 않아서 약 130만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러니까 100만 명 동원하시고 30만 명 동원하시면 일단 저희 영화 네 많이 동원해 보십시오. 지금 분위기가 보면 뭐 월드와이드로 진출할 기세예요 지금.